안녕하세요. 바람의 처음 코딩입니다. 처음 코딩 알고리즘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이어서 일곱 번째 문제, 여덟 번째 문제 두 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 주소는 edu for future dot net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edu for future dot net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problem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어, 지금은 제가 이제 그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계속 이어서, 어, 아이디 로그인이 돼 있는데 여기 여러분들이 아이디 하나 만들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셔서 직접 문제를 풀어보세요. 물론 문제들이 굉장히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 강의를 듣지 않고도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강의 듣지 않고 푸실 수 있는 것들은 그냥 푸시면 되고요. 조금 더 설명을 듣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면은 그때 그 필요한 강의들 찾아서 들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경로가 포함된 파일 이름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가 포함된 파일 이름, 어, 쉽게 말해서 이런 거죠. C에 여기 얘를 보통 콜론이라고 하죠. 콜론 혹은 위에는 점이고 아래쪽에는 쉼표처럼 되어 있는 거는 세미콜론이죠. 그래서 C 콜론 역슬래시 하고 그 다음에 폴더 이름 혹은 디렉토리 이름 들어가고, 어, 디렉토리와 디렉토리 사이 혹은 디렉토리와 파일 사이에는 이렇게 역슬래시로 표시를 해서 서로 나눠져 있다는 것을 알려주죠. 이거는 이제 윈도우에서 혹은 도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표기 방법이고요. 리눅스나 맥 같은 경우는 이게 역슬래시가 아니라 슬래시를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우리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게 이제 윈도우 환경이다 보니까 여기에 관련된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테면은 볼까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지금 필요한 그 파일 맨 끝에 있는, 아, 여기는 지금 파일 이름은 없죠. 아, 다 디렉토리 이름들, 디렉토리 이름, 디렉토리 이름, 그리고 맨 앞에 있는 거는 D라고 해서 드라이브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D 드라이브에 그 G 드라이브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그 안에 아, work라는 디렉토리가 있고 그 안에 오캠이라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이 안에 지금 여러 가지 파일들을 제가 만들어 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이썬을 사용을 하다 보면은 혹은 다른 종류의 프로그램들을 쭉 하다 보면은 경로가 포함되어 있는 파일 이름 혹은 경로 이름들을 사용을 해야 될 경우들이 종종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화면에 출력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별도의 입력은 없고요. 출력만 이렇게 똑같이 출력할 수 있게 해보는 거죠. 그래서 입력은 없고 출력만 이렇게 나온다고 했을 때, 자, 힌트를 이렇게 지금 집어넣어 놨네요. 슬래시를 출력을 할 때는, 자, 우리가 프린트 안에서 어, 문자열 안에 첫 번째 슬래시, 아, 역슬래시죠. 역슬래시를 만나면은 이 역슬래시를 만나면 이 역슬래시는 역슬래시를 만나면 이 역슬래시는 바로 그 뒤에 오는 문자를 같이 읽어서 두 개를 하나로 묶어서 세트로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어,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역슬래시 다음에 역슬래시 다음에 어, 이렇게 quotation이 하나가 오거나 싱글이죠. 역슬래시 다음에 더블 두 개짜리가 오거나 이 역슬래시가 자꾸 이 W자처럼, 정확하게 W자는 아닌데 원 표시처럼 이렇게 드러나서 어, 조금 폰트를 한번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파일의 세팅에 들어가 보면 에디터에 폰트로 들어가서 현재 monospaced로 되어 있는데 보통 이거 쓰면은 제일 좋아요. 어, 이거 쓰면은 제일 편한데 여기는 역슬래시가 제대로 돼 있지 않다 보니까 저기 아래쪽에 Source Code Pro라는 게 있네요. 얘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쓰면은 이렇게 역슬래시가 제대로 보여지죠. 자, 그래서 역슬래시 뒤에 저런 것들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봤었던 게 이렇게 어, 싱글, 더블, N자가 붙어서 이렇게 두 개가 들어오면은 얘는 한 줄 아래로, 자, 그런 의미를 갖는 특수 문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특수 문자 하나가 된다고 얘기를 했죠. 얘는 그냥 double quotation 하나 한 거고요. 얘는 single quotation 하나인 거죠. 자, 얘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조금 봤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문자열로 이렇게 역슬래시 자체를 문자열로 보여주고 싶다. 이를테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C의 다운로드라는 이런 그 드라이브 뒤에 이렇게 디렉토리 이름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문자열로 저장을 하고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때 역슬래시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얘를 그냥 이렇게 문자열로 만들어 버리면, 자, 얘는 이제 C 콜론 그 다음에 역슬래시가 오는 순간 뒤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이 두 개를 묶어서 하나의 특수 문자로 인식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어, 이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우리는 C 콜론 역슬래시 대문자 D 소문자 O 이런 식으로 쭉 화면에 보여주고 싶은데, 얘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될 거라는 거죠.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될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얘가 나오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어, 여긴 또 나왔네요. <laughs> 여긴 나왔는데, 자, 어, 여기서는, 여기선 나왔는데, 왜냐면은 역슬래시 다음에 D는 이 두 개는 묶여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왔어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 이를테면은 이렇게 돼 있다. C의 역슬래시의 notepad다. 그러면은 얘를 실행시키면 이제 여기가 건너뛰는 문자가 되어버리죠. C 콜론 건너뛰고 오티피에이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괜찮은데, 얘는 괜찮은데, 아, 왜냐면은 역슬래시 다음에 대문자 D로 해서 이렇게 묶여져 있는 특수 문자는 없기 때문에 얘는 괜찮은데 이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역슬래시 n은 개행 문자로 약속되어 있는 특수 문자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거 하나만 출력을 하는 것도, 이거 하나만 출력을 하는 것도, 자, 우리는 C에 이렇게 역슬래시까지만 출력을 하고 싶은데 하려고 그랬더니 또 문제가 생겼죠. 무슨 문제냐 그러면 역슬래시 다음에 double quotation이 있으니까 이 두 개가 묶여가지고 하나의 아, double quotation처럼 되는데, 이 double quotation은 앞에 있는 것과 연결되는 게 아니라 문자열로서의 여기 C 콜론 더블까지 이렇게 세 개가 문자열의 하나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작은 했는데 끝이 없으니까 그래서 에러가 난 거죠. 그래서 여기선 에러가 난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자, 우리는 이렇게 화면에 출력을 해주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약속인데 앞에서 했었던 것처럼 얘를 역슬래시를 화면에 출력을 해주고 싶으면은 역슬래시를 두 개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역슬래시 뒤에 역슬래시를 만나면, 자, 문자열로 이렇게 C 콜론 그 다음에 역슬래시를 만났죠. 그 뒤에 있는 거를 붙여서 두 개를 두 개를 하나의 문자열로 인식을 하는데 얘는 문자열 역슬래시 하나로 인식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주면 C의 콜론에 역슬래시 두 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C 콜론 역슬래시 하나가 이렇게 화면에 출력을 하게 될 겁니다. 어, 지금 뭔가 좀 잘못됐네요. 뭐가 잘못됐냐 그럼 얘를 얘가 있어서 지금 에러가 났네요. 자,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C의 콜론의 역슬래시까지 이렇게 하나만 하나만 나오는 걸 우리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얘네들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화면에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화면에 출력을 하고 싶으면 프린트 이렇게 프린트하고 괄호 열고 닫고 어, 더블 혹은 싱글로 이렇게 문자열이라는 거를 나타내는 표시를 해주고요. 이 안에 문자열을 써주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는 역슬래시 뒤에 대문자 D가 와서 어, 두 개가 따로 뭔가를 보여주는 게 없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얘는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잘 모르죠. 잘 모를 때는 그냥 이렇게 다 역슬래시는 다 그냥 어, 하나 약속을 합시다. 얘가 문제가 없다고 해서 얘를 하나로 두지 마시고요. 그냥 다 역슬래시를 문자열 안에 포함해서 화면에 보여주고 싶을 때는 역슬래시 두 개를 붙여서 사용을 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C 콜론 역슬래시 대문자 D 소문자 own load 역슬래시 hello 점 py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submit해서 제대로 어, 확인되는 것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자, 똑같이 거의 같은 종류의 문제인데요. 유니코드 특수문자 출력하기 팔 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팔 번 같은 경우는 어, 얘가 조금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건 아니에요. 유니코드라는 게 있는데, 유니코드라는 게 있는데, 음, 아스키 코드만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은데, 유니코드는 이렇게 좀 쉽게 생각을 합시다. 그냥 처음 컴퓨터가 나왔을 때는, 처음에 컴퓨터가 나왔을 때는, 아, 처음에 컴퓨터가 나왔을 때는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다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알파벳, 알파벳만 이렇게 쭉 사용할 수 있으면 됐죠. 알파벳하고 대문자, 소문자, 그리고 숫자 요 정도 사용을 하면 됐고요. 필요하면은, 필요하면이 아니라 이제 여기에다가 이런 종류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이 됐죠. 좀 특수 문자들, 이런 특수 문자들이 좀 사용이 됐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쭉 모여서 우리가 어, 만들어져 있는 게 아스키라는 코드예요. 아스키 코드는, 아스키 코드는 여러분들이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에이에스씨아이아이 씨오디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아스키 코드 테이블 그리고 아스키 코드에 대한 설명들이 쭉 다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영 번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에서 쭉 진행을 하면은 얘네들이 쭉 다 있어요. 출력 가능한 것들 여기 있죠. 출력 가능한 것들은 여기 보면은 이런 문자들, 숫자들, 어, 영문자, 대문자, 영문자, 소문자 정도. 그래서 얘네들을 다 합치면은 개수가 전체 오백십이 개의 절반, 이백오십육 개, 이백오십육 개의 안에 다 들어가요. 이백오십육 개 안에 다 들어가서 아스키 코드만 가지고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웬만한 자기가 원하는 어떤 값들을 전달을 할 수가 있었죠. 이백오십 개라는 얘기는, 자, 여러분들이 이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죠. 얘를 반으로 나누면 이의 구 승이 되고 이의 구 승은 오일이, 이의 팔 승은 이의 구 승은 오백십이고 이의 팔 승은 오일이를 절반으로 나눈 이백오십육이 됩니다. 즉 이백오십육 개 안에 아스키 코드가 다 포함될 수 있다. 이걸 다 세워서 이백오십육 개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는 얘네들 표시하는데 이진수로 되어 있는 걸로 해서 여덟 개의 비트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여덟 개 비트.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요 여덟 개 안에 각각 영 또는 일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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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러면 얘가 일인 거고, 얘가 첫 번째 거죠, 얘가. 네, 일 번. 이 번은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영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십진수로 따지면 이가 되는 거고, 삼은 여기가 맨 끝이 또 바뀔 거고, 여기서 일을 더하면 사가 될 거고요. 사는 일, 영, 영 이런 식이 만들어지겠죠. 쭉 다 해서 맨 앞이 일일일일, 일일일일 여덟 개가 다 일이 되면은 얘네들은 쭉 계산을 해보면 이백오십오가 돼요. 즉 영부터 시작해서 이백오십오까지니까 영부터 시작해서 이백오십오까지니까 총 이백오십육 개의 정보를 담을 수가 있는 거죠. 총 이백오십육 개의 정보를 담을 수 있는 것. 그게 아스키 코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아스키 코드는 어, 굉장히 좋은데 이제 뭐가 문제가 있냐 그러면 동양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 특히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같이 한자나 일본어나 혹은 어, 한글 같은 경우는 이걸로 표현을 할 수가 없죠. 아스키 코드로. 그러다 보니까 이백오십육 개로 제한되어 있는 여덟 개 비트, 여덟 개 비트로 제한되어 있는 공간 안에 우리가 원하는 문자들을 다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얘를 조금 확장을 한 게, 음, 이제 확장을 한 게 유니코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유니코드. 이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유니코드를 우리가 이제 주로 사용을 합니다. 아, 자, 유니코드에 있는 특수 문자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유니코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많은 거를 알 수는 좀 없을 것 같고요. 지금 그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다만 유니코드를 쓸 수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니코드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특수 문자들을 이제 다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표시만 잠깐 볼게요. 여기 U 플러스 얘는 유니코드라는 거 나타내 주는 거고요. 이오공엑스는 뭐냐 그러면 앞에는 이오공이고 여기 X 자리에는 여기 위에 있는 영부터 F까지 이 숫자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오공공이면은 이 표시, 여기는 이오공일, 이오공 X 대신에 일이 들어가는 거죠. 이오공이, 이오공삼 쭉 하다 보면 이오공구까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오공십이 아니라 이오공에이. 아, 이게 뭐냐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A, B, C, D. A가 십이죠. 구 다음에 십 나와야 될 자리죠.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F가 십오가 됩니다. 즉 영부터 F 십오까지 쭉 나타내 준 거니까 얘는 십육 진수겠네요. 십육 진수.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십육 진수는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표시가 나오거나 그랬을 때 아, 이거는 십육 진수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영부터 구까지 십 대신에 A, 십일 대신에 B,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대신에 F. 십육은 십육 진수에서 십육은 없죠. 십 진수에서도 가장 큰 수는 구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거기에서 일을 더하면 일, 공이 되죠. 마찬가지로 십육 진수에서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A, B, C, D, E, F, 그 다음에 일, 공. 자, 그렇게 해서 얘는 십육 진수로 이, 오, 공, 공. 여기는 이오공 F. 여기서 일 더해주면 이오일공 이런 식으로 여기서 쭉 하나씩 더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우리가 원하는 어떤 거든지 찾아서 그거를 화면에 출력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죠. 이런 모양을 만들려면 맨 앞에 있는 이거 첫 번째 얘를 찾아야 되는데, 어, 기역자, 얘는 기역자 모양이고 얘는 약간 T자 모양처럼 생겼네요. 그리고 얘는 기역자가 좀 꺾여져 있는 그런 모양인데, 어, 비슷한 모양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여기도 다 기역자처럼 생겼죠. 다 기역자처럼 생겼는데 잘 보시면 약간 틀리기는 해요. 약간 틀리기는 한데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를 굳이 찾는다는 게 그렇게 썩 발전적인 일 같지는 않아서 그냥 여기다가 다 써놨습니다. 첫 번째 거는 이오공 씨예요. 자, 나타내는 법을 우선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면 역슬래시 다음에 U가 나오면은 얘는 유니코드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유니코드 특수문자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오공 씨는 이오공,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여기 C 이거죠. 이거네요. 이 부분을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출력을 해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오공 씨를 출력을 하는데 얘는 유니코드다. 역슬래시 U, 그 다음에 이오공 씨 이렇게 출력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역슬래시 U 하고 두 번째 거 여기 T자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얘는 뭐냐 그러면 이오이 씨입니다. 보면은 이백오십이 여기 있죠. 이오이에 C 여기 있죠. T자 얘를 화면에 출력을 할 거고요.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 건 음, 이오일공. 자, 이오일공 여기 기역자 모양으로 되는 거네요. 얘를, 얘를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첫 번째 있었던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문자가 프린트 명령 안에 담겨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것들, 나머지 것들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는 십자 모양, 여기는 왼쪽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이런 것들을 하나씩 찾아가지고 화면에 출력을 하면 됩니다. 화면에 출력을 하면 되는데요.
찾기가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 다 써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사실은 그대로 넣어서 어, 여기서 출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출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 가지만 어, 얘도 지금 특수 문자들 유니코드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import io에 sys 점 system out io 점 text io wrapper에서 얘를 이 두 줄을 두 줄을 위에다가 집어넣고 실행을 해주시면 돼요. 이 문제를 사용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얘가 들어가 있는 상태로 되어 있을 거예요. 되어 있으니까 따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는 얘를 추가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얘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시면 실행을 시켜보시면 이런 어, 유니코드 특수 문자를 화면에 출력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제대로 되는 것까지 오늘 여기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